네, 제가 우리 그 심천의 카라반을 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희들은 이쪽에 펜션하고 카라반이 여러 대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쪽에 중에 이제 카라반의 내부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카라반의 구조를 조금 변경을 한 거죠. 약간 테라스도 좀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불멍 때리는 것도 좀 올려놓고, 이렇게 해서 테이블도 좀 놓고요. 한번 내부를 볼까요? 카라반 내부는 원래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침실하고 여기 이제 4명 잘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. TV도 있고 깨끗하죠. 네, 2층 침대, 아이들용, 그다음에 소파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싱크대, 식사할 수 있는 컵과 이제 밥을 해 먹을 수 있는 곳, 그 다음에 찬장 이렇게 그릇도 좀 올려놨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전자레인지, 그 다음에 냉장고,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화장실도 좀 볼까요? 화장실에는 이렇게 세면대, 그 다음에 샤워기, 그 다음에 변기가 있죠. 그 다음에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는 여러분들이 뭐 타월이라든가 수건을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. 조명이 있고요. 슬리퍼가 있고. 자, 이렇게 해서 내부를 좀 보여드렸습니다. 화장실 내부. 자, 그러면 에어컨도 있네요. 에어컨을 놓쳤네요. 자, 에어컨도 여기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좀 밝게 하려면 올릴 수 있는 거 이렇게 하면 되죠. 바깥이 보이죠? 그죠? 이렇게 하나니까 좀 내려놓는 거죠. 뭐. 이런 식으로 해서 내부가 카라반 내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4명 한 가족이 와서 자기도 좋고, 또 한 사람이 더 늘어서 바닥에 자도 상관없어요. 추가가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뭐 차도 마시고 대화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 놀이도 하고, 바깥에서 잔디구장에서 좀 게임도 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산책도 할 수 있는 그런 전체적인 루트가 구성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펜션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 펜션에는 저희들이 세 개가 있는데 약간 수영장이 딸린 그런 펜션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
내부 구조가 좀 궁금하시죠? 네. 내부는 신발장이 당연히 있고요. 신발장이 갖춰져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면은 이렇게 싱크대가 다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에어컨도 준비되어 있고요. 싱크대도 있고, 세탁기도 있고, 테이블도 있고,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화장실도 좀 볼까요? 변기도 있고 샤워기도 있고, 그죠? 다 기본적으로 다 갖춰져 있죠? 그 다음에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게 있고요. 내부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고, TV도 있고, 그 다음에 안에도 좀 볼까요? 침실 안에도 이렇게 해서 침대, 그 다음에 여기도 실내 에어컨, 그 다음에 이불 있는 벽장. 자, 그 다음에 여기 실외도 이렇게 있어요. 테이블도 이렇게 하나, 둘, 여덟, 아홉 개 정도 앉을 수 있는 인원이 테이블이 있죠. 바깥에도 이렇게 보시면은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의자 또 여분으로 더 있고요. 시원하게. 네, 그렇게 해서 내부를 좀 찍어드렸어요. 2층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. 그릴도 좀 있고, 그릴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커피 보트도 있고, 한번 위로 올라가 볼게요. 계단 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조가 2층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2층으로 이제 또 내려가는 게 있고요. 한 8명에서 10명은 잘 수가 있는 구조예요. 이렇게 바깥에를 좀 더 찍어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깥에서 좀 보이는 모습도 좀 찍어 드릴게요. 그 다음에 펜션이 몇 개가 더 있죠. 풍광이 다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해서 카라반과 펜션을 찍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